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험을 불신할까? 안녕하세요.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려는 보다피디입니다. 오늘은 조금 진지하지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 우리나라에서 보험 인식이 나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보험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혹시 복잡하다, 믿을 수 없다, 사기 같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사실 이런 인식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의 보험시장은 80년대, 90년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담보다 판매가 우선이었다는 점이에요. 보험 설계사들이 실적을 쌓기 위해 경쟁하다 보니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보장보다 수당이 높은 상품을 권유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 시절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이렇게 말합니다. 보험은 팔 땐 친절하고 가입하고 나면 연락이 안 돼. 이게 첫 번째 불신의 시작이었습니다. 보험 약관 한번 읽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약, 면책, 책임 개시 이런 단어들만 봐도 머리가 아프죠. 보장 내용이 복잡하다 보니 막상 보험금을 청구하려고 하면 그건 해당이 안 됩니다 라는 답변을 듣게 됩니다. 그 순간 소비자는 이렇게 느끼죠. 속은 기분이야. 실손보험, 자동차 보험처럼 국민 대부분이 가입한 상품들은 정부 정책에 따라 보장 범위나 보험료가 자주 바뀝니다. 작년엔 된다더니 올해는 안 된대요. 이런 혼란이 반복되면서 자연스럽게 보험은 믿을 수 없다는 인식이 굳어졌습니다. 과거 일부 보험사들이 암보험이나 실손보험금 지급을 거부한 사건이 뉴스에 크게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소비자는 이런 사건을 보면 전체 보험산업을 불신하게 되죠. 게다가 언론은 좋은 사례보다 나쁜 사례를 더 자주 다루니까요. 결국 보험 불신이라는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매달 돈만 내고 받는 게 없잖아. 하지만 보험의 본질은 위험을 함께 나누는 것이에요. 내가 쓰지 않았다는 건 그만큼 큰 사고 없이 평온하게 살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사실을 잊기 쉽지만 사실 보험의 가장 건강한 모습이죠. 한국에서는 친구나 친척이 보험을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엔 도와달라는 마음으로 가입하지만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관계도 신뢰도 무너집니다. 이런 감정적인 상처가 보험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변화도 있습니다. 요즘은 디지털 비교 플랫폼으로 투명하게 상품을 비교하고 금융소비자보호법 덕분에 불완전 판매가 크게 줄었습니다. 이제 보험은 팔기 위한 상품이 아니라 함께 설계하는 금융 도구로 바뀌고 있습니다. 보험은 결국 믿음의 계약입니다. 한쪽이 속이거나 무시하거나 어렵게 만들면 오래가지 못하죠. 하지만 서로 이해하고 신뢰할 수 있다면 보험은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 든든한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보험은 불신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나누는 삶의 약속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보험을 다시 바라보는 작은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저희 외할머니는 치매로 15년을 보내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가족 모두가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삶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사회에 필요한, 기업에 필요한, 개인에 필요한 보험을 점검하고 미디어 콘텐츠를 제작하는 PD로서 보험설계사 자격을 취득하여 보험설계사로서 꼭 필요한 역할을 다해야겠다고 다짐해봅니다. 공인 PD로 시청자와의 약속을 지켜가듯 앞으로 만날 고객과 약속은 지켜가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공인설계사 1호이네요. 연락주세요. 1688-6716 1688-6716.